역대하 6장 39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아멘. 주여, 뵙길 원하오니 예수님보다 좋은 친구가 없고 아무도 주를 대신할 수 없나이다. 세상에 즐거운 일이 많으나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만은 못하니 말씀과 비교할 가치가 없나이다. 세상의 일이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는 시간을 빼앗지 못하니 기도가 멈추면 모든 것이 멈추나이다. 마귀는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날마다 시간을 빼앗고 헛된 일에 분주하게 하나이다. 마귀의 유혹이 아무리 집요해도 주 앞에 나가는 이 고요한 시간만은 결코 방해할 수 없나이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과 같으니 기도가 살면 영이 살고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나이다. 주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내가 목숨을 바칠 일이 생겼고 내가 이를 기뻐하고 기뻐하나이다. 이 일이 큰 일이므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에 기도 역시도 목숨 걸고 하나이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쉽게 하시오니 나는 오직 주의 힘을 의지하나이다. 주여, 내가 기도하는 것은 내 육신을 신뢰하지 않기에 성령의 도우심을 받기 위함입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주를 잘 증거할 수 있도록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소서. 주여, 원하고 원하오니 나를 홀로 두지 마소서. 성령의 도우심이 절실하나이다. 성령의 임하심은 나를 춤추게 하니 내가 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의 능력으로 큰 일을 행하나이다. 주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의 이름과 영광을 위하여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